어함모 회장으로 어함모 회칙 수환.
마을 만들기 조례를 만들고 전담하는 부서로 새로 만드는 등 좋은 마을 만들기를 하는 적극 지원해 주려고 애쓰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지금 출발하는 약대 어함모는 벌써 500만 원이 종잣돈으로 시작하는 큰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 이처럼 우리가 좋아서 하는 일이 더불어 사는 훈훈하고 정감 넘치는 살기 좋은 동네가 되고 부천뿐이 아닌 전국적으로 모범이 되어서 좋은 사례라 되리라 믿고 있습니다.
약대가 작은 동이지만 큰 동네라는 게 이번 어함모가 출범할 때 준비하는 과정과 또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분들의 그런 정성을 볼 때 느껴집니다. 앞으로 다른 동에서도 이런 약대 어함모의 사례가 잘 모범으로 전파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이렇게 보니까 2,000원부터 이렇게 낼 수 있어서 동참할 수 있도록 문호를 열어놓은 것도 굉장히 잘한 것 같고, 또 지원 대상자에 있어서도 우리가 많은 복지제도의 발전을 가져오고 있습니다만 그런 제도적 법적 지원에서 약간 비켜서 있는 사람들이 사실 정말 어렵거든요. 그런 분들을 주위에서 잘 관심으로 발굴하셔서 좌절하지 않도록 우리 공동체가 함께하고 있다라는 희망과 믿음을 주는데 어함모가 큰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약대동 어함모 어려움을 함께하는 모임 발대식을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, 또 오늘이기까지 이수환 그 회장님 또 이 자리에 함께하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제가 여기 약대로 이사 온 지 한 1년이 됐는데 의외로 힘들고 어려운 노인들이 많이 사시더라고요.
샘물이라는 거는 퍼내면 퍼낼수록 더 솟아오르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가둬놓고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막 퍼내고 우리가 종잣돈이나 기금 많이 갖고 있는 걸 자랑하기보다는 마구 퍼내서 마구 많이 많이 지원한다, 이런 걸로 화수분처럼 마르지 않는 샘물이 돼서 우리 약대동을 풍성하게 적셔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
어제 오늘 같았는데 벌써 춘삼월이 되고 오늘이 경칩입니다. 이 따뜻한 봄날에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동참하게 되어서 가장 반갑습니다. 감나무에 감이 열리고 있습니다. 감이 꼭 딸 때는 한두 개씩 남겼습니다. 그것은 날짐승인 까치에게도 밥을 주기 위해서 그 어려운 시기에서도 까치밥을 남겨놓고 한 줌의 쌀처럼 이어져 왔습니다.
한때는 잘 나갔던 여자죠. 잘룩한 허리 섹시한 몸매 작년에 잘 나갔던 그땐 아니지만 여자 여자 나는 잘 나가는 여자.